2023년 새해 첫 일출의 모습을 남해 물건항에서 실시간으로 중계를 했습니다만 일출이 미세먼지에 가려서 수평선 위에서의 일출이 되지 못하고 빛도 많이 약해서 아쉬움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날씨가 괜찮을 것 같아서 새해의 찬란하고 드라마틱한 일출을 보여줘야겠다는 생각으로 남해 추도로 나가 보았습니다. 현장에 도착하니 이미 제법 많은 사진가들이 촬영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하늘에는 옅은 구름이 덮고 있었지만 여명빛이 구름에 반사되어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저 섬들 사이에 어디에서 해가 떠오를 것인가를 알 수 있는 방법은 여명빛이 가장 밝게 빛나는 방향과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이 수평선에서 떠오르는 태양을 볼 수 있는 하나의 방법입니다. 물론 일출을 담는 사진가들은 일출각을 확인하고 현장에 나가지만 일반인들은 그 일출각을 알기 쉽지가 않습니다. 일출이 수평선에서부터 뜨게 되면 태양의 중간 이후부터는 오메가 형태로 떠오르게 됩니다. 그런 일출을 맞이하는 것은 여러 가지 날씨 조건이 맞아야 가능하답니다. 그래서 그런 오메가 일출을 맞이하는 것을 사진가들은 행운으로 생각하며 그런 모습을 촬영하기 위해 수없이 같은 장소를 찾기도 합니다. 해가 떠오르기 전의 모습을 보았을 때 오늘은 오메가 일출이 가능할 수 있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만 아쉽게도 오늘도 수평선 위에 육안으로는 잘 관찰이 되지 않지만 구름이 약간 있어서 그 위로 해가 떠올랐습니다. 하지만 오늘의 일출은 새해 첫날과는 다르게 아주 찬란하게 떠올랐습니다. 다음은 몇 해 전에 사진으로 같은 곳에서 떠오르는 오메가 일출을 촬영한 것입니다. 오메가 일출은 보지 못했지만 찬란한 새해 3일의 일출을 보시고 새해 소망을 빌어보시길 바랍니다. 모든 분들 토끼처럼 민첩하고 지혜로운 한 해 되시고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한 한 해가 되시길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